반갑습니다. 경영시스템 인증 심사원 과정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심사원이 되려고 하시는 모든 분들은 이 과정을, 이 모듈을 반드시 합격해야 되겠죠. 수강하시고 워크샵 하시고 그 다음에 시험에 패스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야 QMS도 따실 수 있고, 그래야 EMS도 따실 수 있고, 그래야 OHSAS, 즉 ISO 9000, 45000, 뭐 14000, 기타 등등 모든 심사원이 되기 위해서, 경영 시스템의 심사원이 되기 위해서는 필수로 이 과목을 들으시고 반드시 합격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근데 한 번만 합격해 놓으시면 되죠. 그렇죠? 예. 뭐 내가 ISO 14000을 볼 때 다시 이걸 듣고 하는 게 아니라 한 번만 해서 들으시고 합격해 놓으시면 충분히 이 과정을 완료를 잘 하시고 성공적으로 끝내시면 더 이상 이제 이거 과정은 들으실 필요가 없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필요한 모듈, 환경 모듈, QMS 모듈, 그 다음에 뭐 보건안전인 ISO 45000 모듈, 뭐 그 위, 그 기타 외에 뭐 AS 9000 심사원도 그렇고 IATF 심사원도 그렇고 모든 경영 시스템 심사원에 대해서는 모두 필수로 요구하고 있고, 단 대신 한 번만 듣고 성공적으로 시험까지 마치시면 여러분들이 된다라는 겁니다. 심사원으로서는 이 부분이 챕터 6가 제일 중요하다고 보면 됩니다. 심사 활동의 준비 사항이다. 두 번째는 심사하기로 됐으면 뭘 준비해야 되느냐. 심사 활동을 할 때 뭘 준비해야 되느냐. 1단계가 이제 첫 번째, 문서화된 정보의 검토 수행. 그 문서화된 정보는 누가 줍니까? 처음에 조직이 주죠. 처음에 피심사 조직이 줍니다. 요거를 누구한테 줘요? 맨 처음에는. 예. 프로그램 관리자한테 줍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관리자는 요거를 심사팀장한테 주죠. 예. 네. 이 문서화된 정보를 가지고 검토를 수행합니다. 그래야 리스크 기반의 심사를 할 수 있거든요. 뭐가 부족하냐? 아, 이 회사가 어떤 부분들이 지금 취약점이냐, 성과는 어떻게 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경영검토 자료라든가 내부 심사한 거라든가 아니면 고객으로부터 컴플레인 받은 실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먼저 문서화된 정보를 검토를 하고 그를 가지고 뭘 해요? 심사 계획서에다 인풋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심사 계획서를 작성하죠. 그렇죠? 예. 이 문서화된 정보를 기반으로 작성하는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심사팀장이, 그러니까 이건 거의 누가 해요? 심사팀장이 한다고 보면 돼요. 심사팀 팀장이 하는 겁니다. 팀장. 예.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자, 고생하셨습니다.